어, 녹화 끊었는데?
녹화 끄니까 얘기해줄게.
어,
시청자분들 갑자기 매직했어요.
어.
삼식 입금해.
뭐라고?
갑자기 어 혼자 몇 마리 죽던 게 매직했어. 삼식아 입금해.
거짓말 치지 마. 너 진짜 열심히 했구만, 너. 어? 그래, 나 그 루테한테 받은 거 빼도 이겼어.
맞아.
야, 그리고 루테야. 나 지금 진짜 오줌 개마려.
응.
잠깐만.
어. 야, 아까 심하롭다 그랬어.
어, 로, 어, 왔어, 왔어, 왔어.
삼식아 내가 이번에 화장실 좀.
아, 알았어? 얘 뭐라 했어요? 얘 그동안 뭐라 했습니까? 기다려봐. 제가 사실 녹화본을 방금 녹화하고 있었거든요? 뭐라 했나 본다. 어, 녹화 끊었는데?
맞아.
야, 그리고 루테야. 나 지금 진짜 오줌 개마려.
응.
잠깐만.
얘 마이크 안, 예, 마이크 안, 통화 안 끌 거지. 여러분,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삼식아 입금은 늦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어.
뭐라고?
늦- 꼭 늦으면 안 된다. 나 돈이 급해서 어쩔 수가 없었는데 입금 늦으면 안 돼.
무슨 소리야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뭔 입금이야, 입금은.
삼식아 입금 꼭 해줘. 나 여기서 올라가 본 적 있어. 올라가 보고 싶다. 쇼.
검거 완료.
야, 너 뭐냐? 왜 통화 끊냐?
루테야, 내가 방금 녹화를 하고 화장실에 갔거든?
어, 어,
녹화본을 확인을 해봤어.
어.
검거 완료.
<laughs> 입금이나 해. 계좌번호 불러줄 테니까.
검거 완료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알았어, 입금해줄게. <clears throat> 백 원 정도 해주면 되냐, 백 원?
응. 가격은 뭐 그냥 돈 준다는 얘기밖에 없었으니까 가격은 내가 못 들었으니까.
그럼 오십 원.
<laughs> 삼식아, 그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걸 내가 편집을 잘 해볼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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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기대해. <laughs>
루테야, 방금도 녹화하고 있었어.
어, 괜찮아? 내가 먼저 올릴.
네가 한 그 말 나도 올릴 거야. 알았어?
사실인데 뭐.
알았어, 수고해.
아, 선생님 수고했어.
아, 안녕. <clears throat>